예! 안녕하십니까, 할러님들, 강환국입니다. 네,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스튜디오도 아니고 저희 집도 아닙니다. 제가 그 버크셔 헤서웨이 주주총회에 갔다 왔다가 지금 올랜도에 와가지고 어제는 유니버설 스튜디오를 갔다 오고, 네, 오늘은 또 디즈니 월드에 갈 계획이 있습니다. 예! 자, 근데 오늘 주제는 뭐냐 하면요, 버핏과 멍거의 인생 레슨입니다. 따단. 요번에 제가 버크셔 주주총회 왔잖아요. 왜냐면은 그 멍거 할아버지가 구십구 세가 되셨기 때문에 이제 언제까지 하실 수 있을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확실히 두 분이 좀 나이가 많이 들어보셨던 거를 제가 볼 수 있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하루 종일 앉아 계시면서 그분이 한 오십 개 질문에 대한 답을 해주셨어요. 어떻게 보면은 세계 최강 현자들이 답변하는 거를 우리가 이제 볼 수 있었던 기회가 생긴 거죠. 네, 그 중에서 어린 친구의 질문이 하나 있었거든요. 얘는 열다섯 살인데 벌써 네 번째 이 미팅에 참여를 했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뭘 물어봤냐 하면은 투자와 인생에서 어떤 큰 실수를 피해야 되는가를 질문을 하더라고요. 자, 그러니까 버핏이 뭐라고 답변을 했냐면요, 네 부고, 그러니까 obituary를 써보고 네 인생을 거기 맞춰 살아라. 아주 훌륭한 조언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뭐 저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죽으면은 아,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quant 투자자 강환국이 떠나다, 예, 그 백팔 세까지 살았다. 그리고 어 이제 자산을 뭐, 어, 사십팔 조 모은 후에 어 그리고 뭐 quant 학교도 만들고 책은 뭐 백사십팔 권 쓰고 유튜브에서 구독자가 사천팔백 명이었다. 그래서 이제 quant를 대중화하는데 엄청난 획을 그었다. 아, 이 사람이 돌아가셔서 너무 슬프다. 오, 이런 게 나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나 써놓고 그게 현실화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라라는 아주 엄청난 조언을, 어, 해줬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그거 말고도 큰 실수 얘기가 나와서 그 말을 하더라고요. 자, 투자 인생이 끝날 수 있는, 한 방에 끝날 수 있는 그런 실수를 무조건 피해야 된다. 그리고 번 것보다 덜 쓰라라는 말을 했습니다. 그리고 레버리지를 피하라는 말도 했거든요. 사실 이게 생각을 해보면요, 한 방에 우리 자산을 전부 다 날릴 수 있는 거는 사실 레버리지가 필요를 합니다. 왜냐면 그래야지 백 퍼센트 이상 한 방에 날릴 수가 있는 거니까요. 그래서 그런 실수를 하지 말아라 라고 워렌 버핏이 강조를 했습니다. 그 소리를 들으니까 멍거가 덧붙였죠. 야, 내가 시킨 대로 하면 성공 안 하기가 더러워 임마 라고 이제 하더라고요. 자, 첫 번째, 번 것보다 덜 쓰라. 그거는 워렌 버핏과 똑같은 얘기였어요. 그리고 해로운 인간과 활동을 피하라 라는 말을 해줬고요. 이건 좀 이따 다시 설명할게요. 그리고 평생 새로운 것을 배우라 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만족과 보상을 받는 거를 뒤로 미뤄라. 그러니까 한마디로 돈을 좀 벌어가지고 아, 나 많이 했으니까 내 명품 하나 살래, 차 하나 살래, 집 하나 살래 하면 돈이 안 모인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거를 당장 지금 하고 싶어도 좀 미룬 다음에 나중에 돈이 많이 쌓인 후에 하라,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.
자, 그러면은 그 해로운 인간과 활동은 무엇인가? 제가 이거에 대해서 팔백육십사 번 영상을 찍어놨거든요. 따단. 근데 뭐 제 생각에는 뭐 해로운 활동이라는 거는 뭐 술, 담배, 마약, 도박, 뭐 지난한, 지나친 주색질 뭐 이런 게 아닐까 싶고요. 그 해로운 인간에 대해서는 팔백육십사 번 영상이 있는데 뭐 제가 이런 거 적어놨어요. 아래 사람이나 서비스직한테 무례하게 하는 사람, 또는 뭐 남 얘기만 계속한다든지 아니면 남 탓을 계속한다든지 이런 사람, 또는 내가 모든 일을 다 해야 하-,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, 또는 내가 늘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, 이런 사람들 너무 자기중심적이기 때문에 no no 별로입니다. 그리고 술을 먹었을 때 이제 공격적인 태도가 나오는 사람, 또는 내 성공을 질투하는 사람, 이런 사람들을 피하라라고 제가 팔백육십사 번 영상에 덧붙여서 적어놓은 바가 있습니다. 근데 사실 저는 버핏과 멍거가 뛰어난 사람이라는 건 이미 알고 있었잖아요. 자, 그런데 제가 주주총회에서 이번에 우연히 독일 함부르크, 저희 고향에서 오신 호스트 씨를 만났습니다. 그때 제가 삼 프로 김프로님이랑 같이 인터뷰를 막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분이 이제 뭐라고 하셨냐면은, 야, 이분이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A주를 보유했다라고 합니다. 그때 A주 한 장이 삼천 불이었거든요. 지금 오십만 불이 돼가지고 백육십 배 수익이 난 겁니다. 오, 와. 그래서 이 삼성전자가 그 백 배가 올랐잖아요, 아이엠에프에. 근데 그 삼성전자를 실제로 보유해가지고 백 배 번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? 뭐 이건희, 이재용, 그리고 뭐 그 친척 친구들, 아이들 이 정도일 거 아니에요. 자, 그런데 이 호스트 씨는 독일에 계시는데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이 주식을 삼십육 년 동안 보유를 한 겁니다. 너무너무 존경스럽더라고요. 근데 사실 우리는 이렇게 한 종목을 사가지고 진득히 삼십육 년 보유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우리, 우리의 투자 전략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전략을 장기적으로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 해나가다 보면은 우리 자산이 자연스럽게 백 배, 천 배가 되는 거를 목격할 수 있을 겁니다. 전 이게 정말 존경스럽더라고요. 그리고 수많은 어린 친구들이 있었습니다. 그 십이 세, 십삼 세, 십오 세 아주 젊은 나이에 벌써 여러 번 왔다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. 바로 이런 게 진정한 조기 교육 아니겠습니까? 이야. 그리고 열세 살짜리 한 친구는요, 미국 부채가 지금 지디피의 백삼십 퍼센트가 넘어갔다. 연준은 부채를 찍어가지고, 에, 그거, 그 부채를 막고 있다. 그래서 여기서 monetize라는 아주 어려운 단어까지 쓰더라고요. 열세 살짜리 소녀가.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생기고 기축통화의 지위를 위협당하는 게 아니냐 하고 워렌 버핏이 곤란할 만한 질문도 팍 던지고 막 그랬습니다. 꼭, 꼬꼬마가요. 열세 살짜리가 벌써 다섯 번째 왔대요. 어, 그리고 바로 제가 그 관람을 하고 있었는데 바로 밑줄에도 아주 여섯 명 가족이 있었거든요. 동남아인가 일본에서 오신 것 같은데 그 가족 어른들이 있었고 아주 꼬꼬마들도 두 명 정장 빼입고 앉아 있어가지고 몇 시간 동안에 경청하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. 자, 여러분, 애들한테 국영수 이딴 거 시키지 말고, 어, 그리-, 주식교육, 투자교육, 살아있는 교육 이런 거를 시키는 겁니다. 저는 이게 정말 너무너무 인상 깊었습니다. 아, 그리고, 아, 여기, 음, 어, 이게 이제 배경이 계셨던 분은 네, 지금 떠나셨네요. 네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요약을 하면요. 자, 인생 성공 별거 없습니다. 쉽-, 쉽다라고 찰리 멍거가 말씀을 해주셨고요. 투자는 리스크 관리가 최고이다. 버는 것보다 덜 쓰고 레버리지, 부채를 피하고 한 방에 다 날리는 그런 전략들을 피하라라는 말씀을 하셨고요.
인생은 해로운 인간, 해로운 활동을 피하고 그리고 평생 끊임없이 배워나가고 만족과 보상을 뒤로 밀어라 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독일의 허스트를 보면은 한 종목에 진득하게 장기 투자를 하는 거 굉장히 훌륭하고요. 그리고 저는 그거보다는 한 전략 또는 내가 만든 그 슈퍼 전략들에 진득하게 장기 투자를 하는 거, 그게 성공의 법칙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영상을 에, 마무리하고 싶습니다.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싫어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. 감사합니다.